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광복절 경축식 기념사에서 광복은 연합국 승리의 선물이라고 밝힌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을 향한 사퇴 요구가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물러날 뜻이 없어 보이자 독립운동 후손들이 관장실을 항의 방문해 국민 해고 명령서까지 붙였는데요. 광복회는 감사원 감사를 요청했고 국가보훈부도 문제가 없는지 사실관계를 따져보고 있습니다. 이규선 기자입니다.
굳게 닫힌 독립기념관장실 앞 격앙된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열어! 왜 못 열어?
전국에서 모인 독립유공자 후손들은 출입문에 해고 명령서를 붙이고 김형석 관장 퇴진을 촉구하는 피켓을 내걸어 항의했습니다. 광복회 등 유공자 단체 회원 10여 명은 광복은 연합국의 선물이라는 발언은 물론 그동안 보인 친일 옹호와 역사 왜곡으로 독립기념관장 자격이 없음을 스스로 증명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독립운동 후손이 볼 때는 정말 응? 사람같이 여겨지지가 않아요. 예고 없이 오는 이유가 있어요. 김형석을 쫓아내고 싶어서 온 거야.
또 민주화운동 왜곡과 독재자 미화로 뉴라이트 사관을 보였다며 비판했는데 공교롭게도 김 관장은 국회 일정을 이유로 자리를 비운 상태였습니다.
대통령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김이 안 보여요. 그래서 주권자로서 주권자가 해고하는 방법밖에 없겠다. 주권자로서 오늘 김형석 관장을 해고한다.
독립유공자 단체들은 국가보훈부가 책임지고 김 관장을 퇴출해야 한다며 끝까지 투쟁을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독립기념관 노조가 김 관장의 역사인식의 문제점이 명확하다며 대국민 사과를 촉구하는 입장문을 내는 등 내부에서조차 곤혹스러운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독립유공자 후손들은 퇴진에 필요하다면 기념관에 있는 자료 회수운동에도 나서겠다고 예고한 가운데 광복회도 보훈부의 해임 요청과 함께 감사원 감사를 요청했고 보훈부도 의무 위반 등 문제가 없는지 사실관계를 따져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
광복은 연합국 선물 발언으로 퇴진 요구를 받고 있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윤봉길 의사의 애국충절 의지마저 폄훼했다는 비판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김 관장은 지난 광복 80주년 경축사에서 윤봉길 의사가 유서를 통해 두 아들이 과학자가 되길 소망했다고 발언했는데 이에 대해 예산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관 등은 윤 의사 유언은 조선을 위해 용감한 투사가 되라고 시작된다며 과학자가 되라는 김 관장의 해석은 왜곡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김형석 관장은 윤 의사의 독립정신과 휴머니즘을 강조한 것이라며 윤 의사의 유언을 왜곡하거나 폄훼한 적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으로 흔들리는 충청 민심 달래기에 연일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과 민주당 소속 충청권 국회의원들이 국회 세종의사당 부지를 찾았는데요. 세종을 떠나는 건 해수부뿐이라며 추가 이전은 없다고 강조했고 국정과제에 담긴 행정수도 완성에도 속도를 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충청권 국회의원들과 국회 세종의사당 부지를 방문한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 세종을 떠나는 건 부산으로 옮겨갈 해양수산부뿐이라며 다른 정부 부처의 추가 이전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세종 시민들께서 걱정하시는 해수부 이전 이후에 추가 부처 이전이라든지 이런 건 없다라고 대통령께서 확인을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또 국정과제에도 담긴 세종시 행정수도 완성이 지방시대위원회의 핵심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정부가 추진하는 2차 공공기관 이전에 충청권이 빠질 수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행정수도 완성과 충청권 메가시티가 공공기관 이전과 떨어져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해 인구 70만 명을 넘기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개헌이나 특별법 제정으로 세종시에 행정수도의 지위를 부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각각 2030년과 2033년 완공 예정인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도 속도를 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12월에 국회 세종의사당 관련한 국제 설계 공모가 진행됩니다. 절대 늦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당 의원들은 세종을 중심으로 한 충청권 메가시티를 구축해야 한다고 밝혀 대전시와 충남도가 추진하는 행정통합과 의견을 달리했습니다. 흔들리는 충청 민심을 달래기 위해 정부와 여당이 내놓은 행정수도 청사진이 얼마나 실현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작업자 2명이 숨지고 5명이 다친 경북 청도 경부선 무궁화호 사고와 관련해 경찰과 노동당국이 조사를 벌이는 가운데 코레일도 자체 조사에 나섰습니다. 코레일은 본사와 지역본부의 안전 담당자 등이 사고와 관련해 작업 계획서 등 절차를 비롯한 열차 운행 협의 등 규정을 준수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작업자의 휴대전화에 설치된 열차 감지 앱의 정상 작동 여부 등도 살피고 있으며 자체 조사 후 열차 운행 중 이루어지는 상례 작업의 개선도 검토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수 성향의 기독교 단체가 대전과 세종에서 청소년 상담 교육기관을 운영해온 사실 여러 차례 전해드렸는데요. 일부 기관의 위탁 만료 시점이 다가오면서 또다시 같은 단체가 운영을 맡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극우 성향인 리박스쿨과의 연계 의혹까지 불거진 해당 단체를 이제 퇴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셉니다. 윤소영 기자입니다.
학교 성교육 강사를 양성하는 교육 현장, 청소년 간 연애는 여성에게 불리하다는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안고 있다. 여러분은 안정이 됩니까? 안 됩니까? 남자애들은 될 것 같으세요? 안 될 것 같으세요? 그게 뇌 구조의 차이에서.
교육을 맡은 건 보수 성향의 기독교 단체인 넥스트클럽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이 단체 대표는 지난해 극우 성향 단체인 리박스쿨이 주관한 행사에도 등장했습니다. 대전 청소년 성문화센터 위탁 선정 배경에 대전시장의 의지가 반영됐다는 취지의 발언도 이어갔습니다.
시장이 당선되자마자 두 개 기관을 바꿨어요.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대전 청소년 성문화센터입니다.
이 단체는 대전과 세종에서 8개 청소년 기관과 성교육 강사 양성 과정을 맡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대전 청소년 성문화센터와 세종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올해 말 위탁이 만료되면서 재위탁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시민사회 단체들은 특정 단체가 또다시 공교육을 장악해선 안 된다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민의 세금과 아이들의 미래를 극우 반인권 세력에게 내어준 반민주 폭거 행위입니다.
재위탁 등으로 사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결국 피해는 학생들의 몫이라는 겁니다.
약간 일방적으로 받아들이는 측면이 아무래도 있는, 특히 저학년일수록 그럴 수가 있는데 그 심사 과정에서 좀 더 철저하게 검증을 거쳐야 되는데.
대전판 리박스쿨로 불리는 이번 사태에 대해 이장우 시장의 면담을 요청한 대전인권행동은 위탁 철회가 이뤄질 때까지 무기한 1인 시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
아산 경찰병원 건립 사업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해 오는 2029년 개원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총 사업비 1,724억 원이 전액 국비로 투입되는 아산경찰병원은 아산시 초사동 일원 경찰종합타운 내 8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심뇌혈관센터 등 6개 전문 의료센터를 갖춘 300병상 규모의 종합병원 수준으로 건립됩니다. 충남도는 의료진 500여 명이 상주하고 경찰 공무원은 물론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어 필수 지역의료 확충과 공공의료가 강화되고 제2중앙경찰학교 유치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1년 문을 열어 노후화된 대전 노은 도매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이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돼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현대화 사업은 사업비 3,400억 원을 투입해 기존 부지에서 단계적으로 철거한 뒤 연면적 7만 4천 제곱미터 규모로 새로 짓는 사업입니다. 한편 대전 사정교와 한밭대교를 잇는 도로 개설 사업도 설계비 35억 원이 내년도 본예산에 반영되면서 사업이 본궤도에 오를 전망입니다. 수도권 집중을 벗어나 국토 균형 발전을 지향하겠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선서에서 한 말입니다. 하지만 수도권 1극 체제 속 지역 방송의 현실은 갈수록 열악해지고 있는데요. 새 정부에선 실질적인 대책이 나올 수 있을까요? 지역 엠비씨 공동취재단 고병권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조기 대선을 통해 국민주권 정부가 세워진 날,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일성은 수도권 집중을 벗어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균형 발전, 공정 성장 전략, 그리고 공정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수도권 집중을 벗어나 국토 균형 발전을 지향하고.
그러나 여당이 추진하는 이른바 방송 3법에서 지역은 배제됐다는 비판이 터져나왔고, 지난해 발의된 발전기금 신설 등을 담은 지역방송 지원 4법은 아직 본회의에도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2023년 지역 엠비씨 기준 광고 매출은 전년 대비 20%나 줄어드는 등 지역방송의 존립 기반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역방송의 미래를 모색하는 세미나에서 참석자들은 그동안 수없이 강조돼온 특별기금 조성 등 대책을 이재명 정부가 실행에 옮겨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실효성을 가지려면 좀 제도적인 장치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실행할 수 있고 실제 효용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함께 마련될 필요가 있고.
유튜브 등으로 초연결된 새로운 방송 환경에 맞춰 지역성에 기반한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한 협의체 구성 등 정부와 지자체의 세심한 정책적 뒷받침도 강조됐습니다.
학계, 업계 그리고 시민사회 등과의 어떤 컨텐츠 클러스터 혹은 이 뭐랄까요, 거버넌스랄까요, 이런 것들이 좀 조성이 되어서 서로 이게 공동의 문제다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위헌 소송이 진행 중인 광고 결합 판매 관련해 지역방송 포함 시 인센티브 부여 등 미리 보완책을 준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강조하는 이재명 정부, 추상적인 구호보단 실질적인 지역방송 지원 정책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절기상 처서를 사흘 앞둔 오늘도 대전과 세종, 충남 6개 시군에 폭염 경보가 내려지는 등 지역 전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아산이 34.8도까지 오르는 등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폭염으로 홍성에서는 야외에서 일하고 돌아온 50대 남성이 열탈진 증세를 보이는 등 지역에서 온열질환 신고 3건이 접수됐습니다. 대전과 금산 등에는 밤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당분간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안팎에 이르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12시 10분쯤 부여군 초촌면 천안 논산고속도로 천안 방향 1차로를 달리던 SUV 차량이 멈춰있던 1톤 화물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40대 SUV 차량 운전자가 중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고장으로 정차해 있던 화물차를 SUV 차량이 보지 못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을지연습 사흘째를 맞아 지역에서 일제히 공습 대비 민방위 훈련과 긴급 출동 상황을 가정한 소방차 길터주기 훈련 등이 시민 참여 속에 대체로 원활히 진행됐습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육군 제32사단을 중심으로 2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핵과 대량 살상무기 공격 피해를 줄이기 위한 사후 관리 훈련도 실시됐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6단독 김지영 부장판사가 부모님이 현금을 집에 보관한다는 친구의 말을 들은 뒤 지난 2021년부터 세 차례에 걸쳐 대전 서구에 있는 친구 집에 침입해 현금 2억 4천여만 원과 순금 골드바 12개 등 3억 원 상당의 금품을 훔친 혐의로 기소된 20대에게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훔친 돈으로 차량과 명품 의류를 구입하는 등 비난 가능성이 크고 피해자가 엄벌을 탄원한 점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대전지법 제13형사부 장민경 부장판사가 지난 2023년 대전 동구에 있는 집에 불을 질러 자신이 병간호하던 80대 어머니를 숨지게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50대 딸에게 징역 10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거동이 불편해 대피할 수 없는 피해자가 머무는 곳에 불을 내 매우 잔혹하지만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휴직한 피고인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다 극단적으로 범행에 이르게 된 점은 유리한 정상으로 고려했다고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지난달 서울에서 제동장치가 없는 픽시 자전거를 타던 중학생이 에어컨 실외기에 부딪혀 숨지는 등 사고 위험이 높은 가운데 대전에서도 픽시 자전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11시쯤 대전시 만년동의 한 도로에서 택시가 픽시 자전거를 들이받아 자전거를 타던 10대 남학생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청색 신호에 달리던 택시가 횡단보도로 진입한 자전거를 보지 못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3시 40분쯤 태안군 남면 한서대 태안 캠퍼스 건물에서 CCTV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불이 나 소방서 추산 1,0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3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앞서 새벽 2시 반쯤에는 청양군 운곡면의 한 비닐하우스에서 난 불로 비닐하우스 2동 150제곱미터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1,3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하우스 안에 있던 고추 건조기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6년 정비구역으로 지정됐지만 경기 악화 등의 이유로 장기간 지연된 대전 동구 소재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전 동구는 소재동과 가양동 일원에서 추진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참여할 민간 사업자 공모에 들어갔으며 오는 11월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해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